간식 먹으려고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야? 엄마 준비 다 했어 이제. 아이고 이뻐라. 먹어보자. 간식 먹자. 제일 좋아하는 거 먼저 줘야 되는데 빵을 좋아할까 계란을 좋아할까? 단백질부터 먹어보자. 아 이뻐라. 응. 응. 맨날 꿀떡꿀떡 삼켜서 엄마가 조그맣게 썰어놨어. 옳지. 순서대로 오는 거지 지금? 꼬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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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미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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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오. <laughs> 계란도 먹고 빵도 먹고 배추도 먹고 바나나도 먹고 덕구. 옳지. 어. 난해하다. 얼른 먹자. 바나나랑 빵이랑 배추랑 줄게. 먹는데 집중할게.